안녕하세요. 저희 코스메틱미아가 작년 2022년 3월에 오픈하고 해가 바뀌어서 맞춤형화장품 의무교육 최초 교육을 받았습니다. 원료 목록 보고만큼이나 좀 궁금했는데요. 책에서 하도 교육 안 받으면 벌금 내야 한다고 해서 말입니다. 맞춤형화장품 조제관리사 의무교육도 대한화장품협회에서 합니다. 근데 공부할 때도 배웠는데요. 자격증을 득하고 1년 안에 맞춤형화장품 판매업소의 조제관리사로서 신고되면 첫 번째 보수교육은 면제라고 배웠습니다. 그건 뭐 다른 자격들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요. 저는 21년 10월에 자격을 받고 22년 3월에 식약처에 조제관리사로 신고되었기 때문에 개월수로는 5개월이지만 22년에서 23년도로 해가 바뀌어서 어떻게 되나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뭐 또 식약처에 문의했죠. 그게 제일 빨라요. 자격을 득하고 1년 안에 식약처에 신고된 조제관리사이기 때문에 22년도 보수교육은 면제되고 내년에 들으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요약하자면 자격 취득일이 기준이 아니라 신고한 날로 신고한 그 해 면제가 되는 겁니다. 일단 제 기준으로 자격증은 작년 21년도에 땄지만 1년 안에 조제관리사로 신고했기 때문에 신고한 그 해는 면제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뭐 바뀔 수도 있고 각 지방 식약처에 따라 해석이 다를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다른 법들도 지방청마다 약간씩 다르게 안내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무조건 문의해 보세요. 최초 교육을 언제 들어야 하는지 그게 제일 안전할 듯 합니다. 왜냐하면 연말이 가까우면 교육 들으라고 무작위로 막 메일이 여러 번 보내져서 주변에서 많이 헷갈려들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해가 바뀌자마자 바로 교육을 들으려고 했는데 이제서야 교육이 열리네요. 일단 대한화장품협회 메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상단 메뉴 교육 신청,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법정교육, 왼쪽 처음 교육에 참가하는 자, 오른쪽 최초 교육 이수하고 매 1회 보수교육, 왼쪽 온라인 동영상, 23년도 교육 일정 공지 팝업창 닫고, 오른쪽 맞춤형화장품 조제관리사 교육, 강의 목차 한번 확인하고 수강 신청, 로그인을 안 했네요. 로그인하고 다시 수강 신청, 맞춤형화장품 조제관리사 교육 수강 신청, 수강 신청 상기 내용 동의하고 결제. 짠! 강의가 떴네요. 강의실 입장. 1차 시 학습하기. 오, 시작합니다.
화장품법 이해. 자격시험 칠 때 공부했던 부분인데요. 화장품 법령체계 및 정의 유형에서 화장품법에는 여러 법령체계의 간섭을 받는다. 공부했던 법령체계가 이렇다, 이 정도. 그리고 식약처 여러 고시에 대한 안내로 시작하는데요. 화장품 관련 정의 및 유형에서 눈에 띄는 건 화장품이란 인체에 바르고 문지르고 뿌리는 것이므로 먹는 것, 이너 뷰티, 먹는 것은 화장품이 아니다. 인정. 건강식품이죠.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셔요, 화장품인지. 그리고 기능성 화장품의 세부 범위, 천연 화장품, 유기농 화장품, 맞춤형 화장품의 정의. 화장품 유형에서 영유아용 제품류에는 기타 제품류의 구분이 없다. 그 정도. 그 밖에 영업의 종류 및 영업자의 준수사항, 화장품 안전기준 및 표시 광고, 화장품의 사후관리, 화장품법의 이해에 관한 내용은 공부했던 내용과 동일합니다. 교육 내용을 다시 살펴보면 1차 시 화장품 법령체계 및 정의 유형 18분, 2차 시 영업의 종류 및 영업자의 준수사항 42분, 3차 시 화장품 안전기준 및 표시광고 35분, 4차 시 화장품의 사후관리 25분, 5차 시 화장품 원료 및 제품의 안전기준 29분, 6차 시 화장품 안정성 정보보고 및 사용할 때 주의사항 23분, 7차 시 맞춤형 화장품 개요 27분, 8차 시 제품 상담 제품 안내 23분, 9차 시 혼합 및 소분, 충진 및 포장 18분, 총 240분, 딱 4시간짜리 교육이네요. 그 다음 2차 시에서 5차 시는 동일하고요. 좀 졸립니다. 제6차 시에는 안전성 정보관리 부분에서 신속보고, 정기보고에 대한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특히나 전자보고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안전성 정보보고 의무자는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죠. 그런데 우리 맞춤형 화장품도 사용 후 부작용 사례가 발생되면 지체 없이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에게 보고해야 된다는 거 다 아시죠? 나머지 7차 시에서 9차 시도 자격시험 내용과 동일합니다. 딱히 특별한 건 없고요. 공부했던 내용을 책보다 영상으로 보니 더욱 명료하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매 차시마다 핵심 내용 요약이 이렇게 있어서 인쇄할 수도 있고 다운로드 할 수도 있습니다. 영상을 본 후에는 한번 쫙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평가가 있는데요. 60점 미만일 경우 재응시를 해야 합니다. 잘 숙지하고 있는지 알아보려고 하는 거죠. 8차시까지만 듣고도 응시가 가능한데요. 저는 9차시까지 다 듣고 평가를 해보았습니다. 혹시 어려울까 하는 생각도 살짝끔 해보았는데요. 20문항에 180분이라 우리 시험 칠 때 생각하면 정말 아주 무지하게 널널합니다.
시험 칠 때처럼 복잡한 지문도 없고 간단한 객관식만 있네요. 시간이 넉넉하니 천천히 풀어봤는데요. 10분 좀 넘게 걸린 듯 합니다. 행정처분 문제 1개월, 3개월, 15일 뭐 이런 게 잘 기억나지 않아서 잠시 고민한 거 외에는 어려울 거 없네요. 당근 100점입니다. 처음이라 어떨까 했는데 보수교육은 듣는데 목적을 두고 있는 듯 합니다. 저는 이틀에 나누어서 들었는데요. 아는 것도 들으려니까 졸려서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래도 보수교육을 하니까 기억에서 흐려지는 것들을 다시 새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다 아는 내용이라 사실 지겹고 졸리지만 분명 필요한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상입니다.